입당송. 주님은 지체하지 않고 오시어 어둠 속에 숨은 것을 밝히시고 모든 민족들 앞에 당신을 드러내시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영과 함께.
오늘 미사는 고영자 모데스타 자매님께서 김현 마르셀로, 김영 프리실라를 위한 생미사 봉헌하십니다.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주님의 권능으로 저희가 마음을 가다듬어 성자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영원한 생명에 참여할 자격을 갖추고 성자께서 베푸시는 천상잔치에 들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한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날 만군의 주님께서는 이 산 위에서 모든 민족들을 위하여 살진 음식과 잘 익은 술로 잔치를, 살지고 기름진 음식과 잘 익고 잘 거둔 술로 잔치를 베푸시리라. 그분께서는 이 산 위에서 모든 결례들에게 세워진 너울과 모든 민족들에게 덮인 덮개를 없애시리라. 그분께서는 죽음을 영원히 없애버리시리라. 주 하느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얼굴에서 눈물을 닦아내시고 당신 백성의 수치를 온 세상에서 치워주시리라. 정녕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날에 이렇게들 말하리라. 보라, 이분은 우리의 하느님이시다. 우리는 이분께 희망을 걸었고 이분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이분이야말로 우리가 희망을 걸었던 주님이시다. 이분의 구원으로 우리 기뻐하고 즐거워하자. 주님의 손이 이 산 위에 머무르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나를 쉬게 하시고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이끄시어 내 영혼에 생기 돋우어 주시네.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당신 이름 위하여 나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네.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하여도 당신 함께 계시오니 두려울 것 없나이다. 당신의 막대와 지팡이 저에게 위안이 되나이다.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원수들 보는 앞에서 제게 상을 차려주시고 머리에 향유를 발라주시니 제 술잔 넘치도록 가득하옵니다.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제 한평생 모든 날에 은총과 자애만이 따르리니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보라, 당신 백성 구원하러 주님이 오시리니 주님을 맞이하러 달려가는 이는 복되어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 호숫가로 가셨다. 그리고 산에 오르시어 거기에 자리를 잡고 앉으셨다. 그러자 많은 군중이 다리 저는 이들과 눈먼 이들과 다른 불구자들과 말 못하는 이들, 그리고 또 다른 많은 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다가왔다. 그들을 그분 발치에 데려다 놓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리하여 말 못하는 이들이 말을 하고 불구자들이 온전해지고 다리 저는 이들이 제대로 걸으며 눈먼 이들이 보게 되자 군중이 이를 보고 놀라 이스라엘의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셨다. 저 군중이 가엾구나. 벌써 사흘 동안이나 내 곁에 머물렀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말이다. 길에서 쓰러질지도 모르니 그들을 굶겨서 돌려보내고 싶지 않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 광야에서 이렇게 많은 군중을 배불리 먹일 만한 빵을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하시자 그들이 7개가 있고 물고기도 조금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에게 땅에 앉으라고 분부하셨다. 그리고 빵 7개와 물고기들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군중에게 나누어 주었다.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조각을 모았더니 7바구니에 가득 찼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 오늘은 예수님께서 많은 이들을 또 배불리 먹이신 기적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산에 오르셔서 자리를 잡고 앉아 계신 장면이 있는데 그 앉아 계신 주변에 많은 군중들이 몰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앞자리를 차지하게 된 것은 많은 군중이 먼저 그들을 우선적으로 앞자리에 놓게 했는데 다리 저는 이들, 눈먼 이들, 그리고 불구자들, 말 못하는 이들, 이런 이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과 가장 가깝게 앉게 되고 또 그들이 예수님께서 그들을 친히 고쳐주십니다. 그래서 말 못하는 이들이 말을 하고 불구자들이 온전해지고 다리 저는 이들이 제대로 걷게 되고 눈먼 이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주변, 그 뒤에 있던 사람들은 이 장면을 보고 놀라서 하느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오늘 복음은 15장인데 앞장 11장을 보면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오실 분이 선생님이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이란 것은, 오실 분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고대하고 있었던 그 메시아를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내가 메시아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다음에 답변을 하십니다. 눈먼 이들이 보고 다리 저는 이들이 제대로 걸으며 나병 환자들이 깨끗해지고 귀 먹은 이들이 들으며 죽은 이들이 되살아나고 가난한 이들이 복음을 듣는다 하면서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러한 치유, 이러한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 곧 구원자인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 메시아이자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이제 백성들을 고치신 후에 그들을 돌려보낼 저녁 때가 되자 마음이 쓰이셔서 그들을 굶겨서 돌려보내고 싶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너무나도 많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러한 질문이 조금은 인간적으로 볼 때 이해가 되지 않고 어차피 되지 않는데, 숫자도 되지 않는데 왜 그러한 엉뚱한 질문을 하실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그러면서 이렇게 예수님께 답합니다. 빵 7개가 있고 또 물고기도 조금 있습니다. 역시 아시는 것처럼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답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빵 7개와 물고기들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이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그것을 군중에게 나누어 주게 하십니다. 그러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많은 군중, 그 자리에 있던 많은 군중이 빵을 배불리 먹고 또 남은 조각을 모았더니 7바구니나 가득 찼다. 이런 기적이 또 베풀어집니다. 오늘 이 부분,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빵이 몇 개나 있느냐 했을 때 별다른 어떤 자신들의 마음과 마음 안에 의심하는 마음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 마음을 그 예수님의 말씀에 반하지 않고 그대로 자신의 예수님의 뜻을 맞추려고 노력했던 것, 7개가 있고 물고기도 조금 있습니다라고 했던 그 대답 안에 있던 그 마음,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려는 그 마음이 바로 기적을 이루는데 큰 역할이 됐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을 보면은, 그러니까 오늘 복음 전에 나오는 비유 말씀을 보면 누룩의 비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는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밀가루 서말 속에 집어넣었더니 마침내 부풀어 올랐다. 이런 비유 말씀이 있죠. 그 누룩이 우리 눈에는 작게 보이지만 밀가루 전체를 부풀릴 수 있는 작은 아주 중요한 힘이 된다는 것이 바로 우리의 노력과 같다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할 때 나의 노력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우리 가정 안에서 비록 보잘것없게 느껴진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나의 노력을 통해서 당신의 일을 하신다는 것, 나의 노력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 그리고 우리 가정에 당신의 일을 하시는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사명은 예수님께서 당신이 활동하시도록 공간을, 예수님께서 활동하실 수 있는 공간을 나 자신이 마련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대림 시기를 보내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이 예물을 정성껏 봉헌하며 비오니 주님께서 제정하신 거룩한 신비의 거행으로 저희 구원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 비천한 인간으로 처음 오실 때에는 구약에 마련된 임무를 완수하시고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그리고 빛나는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에는 저희에게 반드시 상급을 주실 것이니 저희는 지금 깨어 그 약속을 기다리고 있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품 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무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체스코와 저희 주교 주앙 이냐시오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스스로의 영과 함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영성체송. 보라, 우리 주님이 권능을 떨치며 오시어 당신 종들의 눈을 밝혀주시리라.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께서는 인자하시니 이 성사의 힘으로 저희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어 다가오는 성탄 축제를 준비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